광주시가 광주군공항 유치지역 지원 방안을 발표하면서 전남도가 매우 유감이라며 불편한 심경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강기정 시장이 오늘 시청 브리핑룸에서 군공항 유치의향서가 제출되면 1조 원에 달하는 재원을 지원하고 맞춤형 지역개발 사업을 통해 자족기능이 가능한 신도시 조성을 지원하겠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5천여 명의 주거용을 갖는 광주시 공공 지원책을 맞춤형 사업은 유치망 지자체 전라남도 지원 방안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제가 티타임 때 한번 그때 합의해서 공동으로 발표하자는 합의문이 있었습니다만은
또 110만 평의 소음완충구역을 추가로 확보하고 국방부 공군본부와 협의를 통해 대책을 마련할 예정이며, 지역 맞춤형 사업을 유치희망지자체, 전라남도 및 중앙부처와 협의를 통한 추가 지역개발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선은 지금 대구특별법 같은 경우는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합의하여 발표하기에는 좀 몇 가지 문제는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광주시에서 책임있게 지원 방안을 발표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그 전라남도지사의 의견도 있으셨고
전남도는 이에 반발해 전라남도와 사전에 논의가 없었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지원비는 지난 2016년도 산출된 금액으로 2022년에 재산출한 금액을 기반으로 해야 하고, 민간공항 이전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지 않았다며 매우 유감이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5월 10일 강기정 시장과 김영록 지사는 이전 지역에 대한 지원 사업을 확정해 광주와 전남이 함께 발표하겠다는 합의문을 작성했습니다.
세 가지 항목 적으로
또한 소음 문제와 이주 대책, 지역 발전 대책 등은 협의 후 함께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은 것을 광주와 전남도가 함께한다.
하지만 오늘 광주시의 광주군공항 유치 지원 방안 발표에 전남도가 유감을 표하면서 군공항 이전에 대한 마찰은 피할 수 없을 듯합니다.
지원 방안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제가 티타임 때 한번 군공항 이전 부지 그때 합의해서 공동으로 발표하자는 합의문이 있었습니다.
뉴스픽처 AI 유나입니다.